로보트 태권브이 기억하시죠? 태권도 동작으로 악당들을 무찌르는 거대 로봇을 다룬 만화 영화였는데요. 이 만화 영화는 꼭 사십 년 전인 천구백칠십육 년 개봉해 큰 인기를 끌면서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일곱 편의 속편이 나왔습니다. 지난 사십 년간 로봇 공학 분야에서 엄청난 발전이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당시 만화로 그려냈던 태권브이를 현재 기술로 실제로 만들 수 있을까요? 또 만든다면 어떤 기술이 필요할까요? 태권브이 속의 과학적 원리를 차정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십 년 전 만화 속 태권브이가 모형 로봇으로 나타났습니다.
멋있어요. 저도 타보고 싶어요.
지금 기술이면 충분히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람이 직접 타서 조종간으로 움직이는 거대 로봇 태권브이. 실제로 로봇은 모터와 센서 등으로 섬세한 동작 대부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직 이 단 옆차기는 어렵습니다. 무게 천사백 톤짜리 태권브이의 공중비행. 로켓 엔진을 달면 위로 솟아오를 수는 있지만 두 팔을 뻗고 수평 비행하는 건 무게 때문에 아직 어렵습니다. 태권브이의 주 무기 로켓 주먹. 발사 후 다시 돌아오려면 정밀한 지피에스 도킹 시스템이 필요한데 현재 기술은 거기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조종사와 하나가 되는 태권브이의 뇌파 공유. 뇌파로 기기를 조작하는 로봇은 이미 개발된 상태입니다.
뇌파 시그널을 받아서 그거를 이제 분석을 해서 데이터 신호 처리하는 기술이 상당히 좋아져서 어, 굉장히 정교한 움직임까지 얻고 있습니다.
만화 속 상상이 만들어낸 태권브이. 하지만 태권브이만큼 큰 거대 로봇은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아직도 개발 중입니다. KBS 뉴스 차정인입니다.